다이어트 할 때 라면 무조건 이걸로 먹어. 최고의 건면. 제가 찾아드릴게요. 쿠팡 일 위에서 오 위까지의 라면을 가지고 왔고 일 등부터 먹어볼게.
먼저 신라면 건면이야. 다섯 개에 사천칠백팔십 원, 한 개에 구백오십육 원에 구매를 했고 한 봉지에 삼백오십 칼로리. 일반 신라면 대비 백오십 칼로리가 적었어. 약간 투명한 느낌의 면발과
분말 스프랑 후레이크, 야채 조미료가 같이 들어있고,
나트륨은 일반 신라면과 동일하게 천칠백구십 밀리그램 들어있고 나트륨이 꽤나 넉넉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어, 내일 부을 것 같은데 그래도 건면이면 조금 덜 붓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부질없다. 건면이긴 하지만 나중에 조미료를 넣기 때문에 기름이 꽤나 라면에 떠있어. 다이어트 중인데 라면이 먹고 싶다. 특색이 없기 때문에 가장 옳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라면다운 라면 느낌? 육 점.
멸치칼국수는 열 개에 팔천칠백이십 원, 한 개에 팔백칠십이 원에 구매를 했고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멸치칼국수가 건면이야. 당연스럽게도.
넓적하고 불투명한 면발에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가 따로 포장돼 있어. 삼백육십 칼로리로 다른 건면 라면들과 비슷하고
분말 스프를 넣고 오 분 정도 끓여 드시면 됩니다. 사실 다른 라면들은 조금 덜 끓여 너무 꼬들하게 먹는구나, 이건 내 취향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먹을 수 있는데 이 멸치칼국수는 끓이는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멸치칼국수는 집에 여유가 있다면 다진 마늘이랑 청양고추 송송 썰어 넣으면 훨씬 맛있어. 그래도 오늘 이게 베이직하게 해야 되니까 저는 그렇게 안 먹고요. 여러분들은 넣어 드셔. 이건 진짜 잘 만든 제품이야. 이거 안 먹어보신 분 있으세요? 멸치스러운 맛이 싹 나면서 라면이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의 퀄리티야 이거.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마지막 한 입 먹고 나서야. 남은 국물 여기 부어. 여기다가 밥 반 공기 딱 넣는 거지. 이게 뭐 건면의 다이어트 컨셉의 영상이긴 하지만 이건 뭐 좀 외람되긴 해도 뭐 이렇게 먹다 보면 우리가 입도 풀리고 탄수화물도 조금 더 땡기고 뭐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치팅 데이로서 이렇게 딱 드시면 좋다, 뭐 이런 추천 영상이에요. 예. 얘가 전분기가 있어가지고 국물이 조금 이렇게 쪼그라든단 말이야. 그래서 밥은 딱 반 공기 넣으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먹으려도 많이 먹을 수가 없어. 반 공기밖에 못 먹는다니까. 그럼 다이어트지 뭐 이게. 자, 이렇게 끓어오르고 밥이 풀렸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필수품이죠. 단백질. 이거 단백질 하나 탁 넣어가지고, 아시죠? 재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거 노른자 이렇게 이렇게 싹싹 섞어가지고, 여기서 난 오늘 지방 살짝 들어가도 괜찮다, 여기에는 그 조미유도 없었으니까 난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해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참기름 한 쪼록 넣으시면 딱 이렇게 먹으면 돼. 이게 진짜 히든이라니까. 너무 맛있다니까. 와, 구 점.
이번엔 짜왕 건면 네 개에 육천삼백팔십 원, 한 개에 천오백구십오 원으로 다른 라면들 대비 단가가 높은 편이야.
납작한 면이 들어있는데 멸치칼국수 면보다는 신라면이랑 조금 더 결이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야. 면이랑 건더기 스프 먼저 넣어주면 되고요. 건더기 스프가 꽤나 푸짐하게 들어있다.
사백팔십 칼로리로 가격만큼이나 칼로리도 넉넉하게 들어있고 나트륨은 천백육십 밀리리터로 국물이 없는 만큼 다른 라면들보다 적게 들어있더라고.
근데 얘는 다 붙어있잖아. 그래서 얘는 적혀있는 나트륨 함량을 모두 다 섭취하지 않을 가능성이 국물 라면들에는 있지만 짜왕은 천백육십 칼로리들 여러분들 몸속에 전부 다 저장된다는 점 숙지하셔야 됩니다. 짜파게티보다 조금 더 춘장스러운 느낌이 나. 그러면서도 건면의 특장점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사실 이 짜장라면에는 필승 조합이 있잖아. 치즈랑 달걀. 그런데 이 치즈며 달걀이며 하는 애들이 마침 또 다 단백질이에요.
당류랑 지방이 오늘 나온 건면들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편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국물까지 다 먹는다는 가정하에 낮은 나트륨 함량과 토핑으로 올리는 맛있는 조합들의 친구들이 모두 다 단백질이라는 점에서 높은 점수 주겠습니다. 팔 점.
생면식감 매운맛은 태어나서 처음 사보는 라면이었거든?
사실 이 건면 시장에 포기하지 않고 남아있었던 브랜드는 풀무원이야. 신라면으로 시장이 활성화되긴 했지만 그 전에도 풀무원은 계속 이런 건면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었잖아. 가장 라면스러운 면발이야. 뭔가 얇게 만들었다거나 아니면 말리면서 투명해진 듯한 모습이 보이지 않는 평범한 라면이다.
네 개에 삼천사백팔십 원에 구매했고 한 개에 팔백칠십 원으로 오늘 순위권의 라면 중에서 가장 저렴해.
모든 게 들어있지 않고 딱히 건더기 스프가 없는 모습이네요.
삼백오십오 칼로리로 다른 건면 라면들과 비슷한 수준의 칼로리를 가지고 있고요.
나트륨이 천사백오십 밀리그램으로 국물 라면 치고 준수한 편이다. 따로 조미료를 넣지는 않았는데 국물에 기름이 꽤나 떠있는 편이고요. 면발도 사실 건면이라고 이야기를 안 했으면 건면인지 모를 것 같아. 얘는. 면부터 먹어볼게. 생면 식감으로 면의 식감을 강조해놓은 제목이기 때문에 과연 니 값을 할 것인가. 어, 면 정말 맛있다. <laughs> 사실 인지도가 그렇게 높은 애가 아니잖아. 맛있을 줄 몰랐어. 면 식감이 정말 좋다. 와, 나 인정. 이름값 인정. 이거 진짜. 국물 먹어볼게. 국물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준수해. 준수한 국물에 면이 이 정도면 다들 이거 몰라서 안 먹는 거지? 면 식감 정말 좋다. 생면 식감이라고 의기양양 할만하다 이거. 구 점.
로스팅 꽃게탕면이야. 네 개에 사천사백이십 원, 한 개에 천백오 원에 구매했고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가 따로 들어있었어. 삼백육십육 칼로리로 다른 건면 국물 라면과 비슷한 칼로리야.
나트륨 함량이 천오백구십 밀리그램으로 꽤나 높은 편인데 그럼에도 신라면보다 낫다. 면이 익으면서 굉장히 두툼해지고 거의 너구리급이야 지금. 저는 이런 그 짬뽕 흉내내는 라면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면부터 먹어볼게요. 풀무원이 면을 참 잘한다. 국물 먹어볼게요. 뭔가 갑각류라기보다는 조개스러운 감칠맛이 나는데 살짝 비릿해 국물 맛이. 면은 괜찮지만 이거는 개인의 취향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간 리뷰입니다. 내 취향 아니다. 국물 맛이 너무나도 육 점. 식감, 맛 모든 걸 통틀어가지고 풀무원 생면 식감 매운맛이 일 등이야. 풀무원 라면 과연 맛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순위권에 있는 것도 살짝 의아했단 말이지. 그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인정합니다. 솔직히 사 위에 있을 라면이 아닌 것 같아. 더 위에 가야 돼. 풀무원 이 생면 식감 매운맛 너무 맛있으세요. 국물 맛이 굉장히 뛰어나다고는 말할 수 없어. 평범하면서 매운맛이 강한 라면 국물 맛인데 정말로 면발이 예, 드셔보셔야 돼. 그래서 다이어트 하면 밍밍한 거 맹맹한 거 많이 먹잖아. 니 맛도 내 맛도 안 나는 막 그런 것들 먹잖아요. 그럴 때 이 매운맛의 이 마음속의 게이지를 충족시켜줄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매운맛까지 있다. 그리고 이 등은 멸치칼국수. 이거는 그냥 맛있어. 삼 등은 짜왕. 짜왕만의 그 캐릭터성도 사실은 이럴 수가 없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맛있는 라면이에요. 남은 거는 옆집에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